1편에서 시골 의사를 읽어봤습니다. 시골 의사는 야간 비상종의 울림을 따라서 눈보라가 치는 시골길에 왕진을 갔습니다. 집에는 말이 죽어서 타고 갈 말이 없었습니다. 그런데 남자 하나가 말 두 마리를 가지고 와서 그 말을 타고 갔습니다. 그런데 집에는 로자라는 하녀가 이 시골 의사 일을 돕고 있었고, 로자 하녀가 없으면 시골 의사는 자기 인생을 지속할 수가 없습니다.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런데 그 말을 가지고 온 그 마부는 그 하녀를 겁탈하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도 시골 의사는 그 눈보라가 치는 길을 뚫고서 왕진을 갔습니다. 하녀 로자가 그 마부한테 겁탈을 당하는 것을 보고서도 사회적인 의무를 하기 위해서 왕진을 갔습니다. 가서 보니까 한 소년이 그렇게 죽을 병도 아니고 가족들에게도 의사로서 존경도 못 받고 무시받습니다. 여기서 마지막 그 귀절이 시골 의사가 속았구나 속았어. 한번 야간 비상종의 잘못된 울림을 따랐던 것, 그것은 결코 보상할 수가 없구나. 이것이 마지막 귀절입니다. 이 작품에서 로자가 겁탈당하는 모습을 보고 시골 의사는 안절부절하지만 의사 일을 하기 위해서 떠났습니다. 카프카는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할 것인가를 우리 독자들한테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. 로자, 내가 지켜줘야 될 하녀 로자는 그 상황에서 내가 없으면은 그 마부한테 겁탈을 당하고 죽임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.
그 비상벨을 누른 환자는 또 다른 의사나 다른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. 카프카는 20세기 실존주의 문학의 선구자입니다. 문학은 얼어붙은 바다를 깨는 도끼와 같이 사람들의 돌같이 얼음같이 굳어있고 차가운 머리를 깨서 인생의 깨달음을 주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. 즉 문학은 사람들이 머리를 깨어나게 하는 도끼와 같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. 저는 이 작품에서 크게 깨달았습니다. 자녀교육, 손주 교육을 할 때 바깥 일이 중요하고 뛰어나가고 싶지만 특히 절대적 의존기 시기인 태어나서 3세까지는 자녀 옆에서 손주 옆에서 자녀를 돌보는 일이 세상에서 제일 중요하고 그 일에 가치를 두어야 한다고 봅니다. 이 작품에서 하녀 로자가 마부한테 겁탈을 당하는 상황과 또 의사로서 왕진이로 와달라는 부름을 받아서 나갑니다. 여러분들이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할까를 생각하게 하는 상황입니다. 저는 젊었을 때 대학원 공부할 때 두 아들을 친정에 맡긴 시절이 있었습니다. 시골 의사처럼 대단한 일이나 하는 것처럼 뛰쳐나간 것이죠. 지금도 그 시절을 굉장히 후회하고 있습니다. 그 시절은 아들 옆에 엄마로서 있는 게 최선의 길이고 아주 중요한 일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.
또 이 작품에서 배울 점은 자녀가 아니고 가족, 친척, 형제, 나 아니면 그 누구도 옆에서 간호할 수 없을 때, 그때는 사회적인 일과 갈등을 하겠죠. 그때는 그 가족 옆에 있는 것이 최선의 선택이라고 저는 봅니다. 저는 친정 어머니가 돌아가시 직전에 1년 동안 아프셨을 때 너무 학교 강의하고 상담하고 바빠서 옆에 제가 어머니를 많이 돌보고 간호하지를 못한 거가 지금도 엄청 후회가 되고 죄책감이 듭니다. 저는 그 대학에서 부모 교육을 강의하거나 또 상담을 할 때 그 부모 역할의 중요성과 갈등을 느낄 때 시골 의사를 같이 토론하고 읽어보고 함께 고민하고 합니다. 시골 의사를 조용히 한번 읽어보세요. 시골 의사는 세계적인 작품이고 실존주의 대가인 카프카가 지은 작품입니다. 특히 자녀 교육에서 우리가 제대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지침, 등불 역할을 하는 훌륭한 작품입니다.